안녕하십니까. 정철지부장입니다. 이번 임시대의원대회는 지난 11월 19일 1박 2일 동안 실시되었던 임시대의원대회 중 처리하지 못한 지부 임원 후보 구성과 지부 선거관리 규정 신설에 관해 대해서 두 개안을 처리하고자 임시대의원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임시대의원대회는 두 개 안건에 대해서는 사전에 자료를 배포하였고 추가 질문사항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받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먼저 일하는 경우에는 11월 19일 당일 참석하였던 대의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참석하지 못한 대의원분들이 계셔서 안건 배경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하는 배경 설명입니다. 당일 대의원분들의 종합 의견입니다. 대의원만의 생각으로는 후보자 구성을 결정하는 것보다는 전체 조합원의 의견을 청취하여 후보자 구성을 결정함이 타당하다고 하였습니다. 11월 19일 임시대의원대회 대의원 여러분들의 종합 의견이었습니다. 임시대의원대회 회의록 중 일부입니다. 대의원이 수정 발의한 안건을 포함해서 배포해서 조합원의 과반수가 아니고 다수로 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안으로 해서 후보 구성을 결정하기로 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면 11월이나 최대한 신속하게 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방법으로 해서 회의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12월 1일부터 전체 조합을 대상으로 1, 2, 3, 4안에 대한 의견을 청취를 하였고 전체 1115명 조합원 중 854명 76.6% 조합원이 회신을 하였고 1안 찬성 60.2%, 2안 찬성 7.01%, 3안 찬성 10.7%, 4안 찬성 22.1%로 조합원의 다수인 60.2%가 5인 1팀 동반 출마인 1안에 찬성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지부 운영규정 37조 변경입니다. 기존 배포된 자료를 참고하시되 신조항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부 운영규정 37조 1항 본 지부 지부위원장, 지부 부위원장, 사무국장은 모두 동반 출마하여 조합원의 직접 비밀 무명투표로 선출하며 그 기준과 절차는 대의원대회에서 별도로 정한 선거관리 규정에 따른다.
2항은 삭제, 3항은 지부 회계감사는 개별 출마 또는 대의원의 추천을 받아 대의원대회에서 선출한다. 39조는 별도로도 배포된 자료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2안입니다. 2안은 KB손해사정 지부 선거관리 규정 신설안입니다. 선거관리직 신설안은 사전에 배포된 자료로 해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의원 여러분, 지난 11월 19일 임시대의원대회와 12월 1일 조합원의 의견 청취에도 임원 후보 구성에 대해서는 설명드렸지만 우리 노동조합은 전체 조합원의 약 50%가 자동차, 50%가 장기 조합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50%가 여성 조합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의원 여러분 또한 우리 노동조합의 특정 부분에 치우쳐서 운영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찬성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후보 구성 방법에 있어서는 1안, 2안, 3안이 다소 다른 안보다는 후보 구성 방법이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노동조합을 10년, 20년 균형감 있고 부문 간 갈등을 최소화하고 여성 조합원에 대한 목소리를 경청할 수 있는 후보 구성 방법을 조합원들의 다수가 찬성했다고 봅니다. 대의원 여러분, 비록 본인이 생각하는 안으로 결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은 한 명 한 명 한 명이 모여 1200명의 조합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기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지만 다수 조합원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의원 여러분, 현재 코로나19가 1.5단계를 넘어 3단계 격상을 정부에서 심각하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동조합 또한 3단계 격상에 맞는 조합원의 안전대책을 면밀히 검토하고 조합원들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때로는 그대의 따끔한 말이 싫기도 했.